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찬양하면서 해야지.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다른 소리가 난다.
어?
다른 소리.
다른 소리가 나? 누르니까?
응.
어, 그런 거야, 기타는. 봄이는 뭐하니?
짜짜.
찬양해봐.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 다음은 뭐야?
할렐루야. 어?
다음은?
어, 우리 샘이 뮤트도 했어? 다시 해봐. 뭐 했어? 오, 그렇게 하니까 소리가 딱 멈추지?
응.
뮤트라고 해. 그걸 뮤트. 아유, 우리 봄이도 잘하네.
어?
잘해.
이거 처음 본 노래지?
음, 해봐. 뭐 할래?
떼찌자.
음.
떼찌자.
봄이. 무슨 노래야?
아찌, 아찌, 아찌. 사람이 죽었다는 노래.
어?
사람.
사람이 죽었다 노래?
응.
왜 죽었어, 사람이?
응, 거미 때문에.
거미 때문에?
응.
거미 때문에 사람이 죽었다고?
네.
왜 그랬을까?
음, 옛날 키, 어, 저, 저, 작은 사람이 있었거든. 그 사람이 죽었다.
엄청 작은 사람이?
응.
왜?
음, 사자나 골, 무서운 고, 상어가 있었다.
상어한테 잡혀먹었어?
응.
어떻게?
그럼 이렇게 상어가 한 입에 다 먹어버렸다.
어이구, 불쌍해라.
왜?
그렇게 불쌍하잖아.
엄마 아빠도 그러면 왜 못 만나?
그러니까 죽으면 엄마 아빠도 못 만나지.
왜?
죽으면 하늘나라에 가니까.
하늘나라 가?
응.
왜?
하늘나라 가지요 빵빵.
<laughs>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어.
하늘나라 뭐로 간다고?
죽으면.
죽으면. 죽으면 다 가?
응.
믿음이 있어야 갈 수 있지요?
네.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너워.
아빠, 띠띠.